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복지TV 뉴스입니다. 인천 어린이집 폭행 사건을 계기로 보육교사의 자질 논란이 뜨겁습니다. 문형표 보건복지부 장관이 보육교사 자격증을 국가고시로 전환하는 방안을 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정유림 기자입니다.
지난 19일 정부가 아동학대를 막기 위해 개최한 현장 간담회. 이 자리에서 전문가와 학부모, 보육교사 등은 보육교직원의 자격제도를 개편하고 교사들의 직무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것 또한 시급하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정부는 보육교사의 자격증 취득을 국가고시로 전환하는 방안도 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보육교사 양성을 위한 사이버 교육이나 단기 교육 체제가 교사의 자질 부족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공감대에 따른 겁니다.
그 교사 양성 체계는 많은 분들이 이 사이버나 이런 단기 교육에 관해서 이제 그 어떤 교사의 자질의 문제를 좀 다들 공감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는 저희가 좀 전격적인 어떤 개선책을 저희가 마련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필요하다면은 국가고시나 자격시험 제도도 도입을 검토하겠습니다.
한편 어린이집 평가 인증 체계를 손봐야 한다는 의견도 제시됐습니다.
여긴 굉장히 높게 나오고 오히려 정말 열심히 잘 갖춰진 데는 점수는 또 그렇게 보면 점수상으로는 낮게 나오고, 그래서 참 이렇게 점검하고 오면서 이거는 좀 뭔가가 좀 꺼리칙하거나 이제 그런 것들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좀 다른 방법으로.
또 논란이 되고 있는 CCTV 설치에 대해서는 최소한의 예방 차원에서 필요하지만 아동학대 방지를 위한 구체적 방안이 먼저 제시돼야 한다는 점과 함께 보육교사의 인권을 침해할 수 있다는 지적 또한 제기됐습니다. 복지TV 뉴스 정유림입니다.
한편 전국 곳곳에서는 아동학대 신고도 잇따르고 있는데요. 대전의 한 어린이집에서는 아동학대 신고를 한 학부모들을 상대로 어린이집 원장이 맞고소를 하면서 반년 가까이 공방이 오고 가고 있습니다. 김소영 기자입니다.
보육교사가 아동학대 혐의로 수사를 받은 대전의 한 어린이집입니다. 점심 식사를 마친 아이들이 다 같이 놀고 있지만 한 여자아이만 자리에서 움직이질 않습니다. 반찬을 남겼다는 이유로 식판을 비울 때까지 벌을 선 것입니다.
짧게는 수십 분에서 길게는 3시간까지 이런 일은 며칠 동안이나 반복됐습니다.
며칠씩 계속 안 간다고 버티고 집에 항상 오면 엄마 나 김치 안 먹으면 안 돼요? 김치가 너무 매워요.
아동학대를 의심한 또 다른 학부모들은 해당 교사를 지난해 8월 경찰에 고소했습니다. 경찰은 아이들을 밀치거나 음식을 억지로 먹이는 등 혐의를 확인하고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송치했습니다. 그러자 어린이집 원장은 부모들이 실상을 부풀리는 바람에 운영에 피해를 입었다며 손해배상을 청구했습니다. 교사 한 명의 잘못으로 어린이집 전체가 매도됐다는 것입니다.
조사 충실히 받았고요. 저는 만약에 결과가 어떤 9명 중에 한 명이라도 뭐가 나오면 저는 그거 거기에 다 따르겠다라고 저는 다 미리 얘기했었어요.
어렵사리 보낸 어린이집에서 자신의 아이가 학대당했다는 사실만으로도 분통이 터지는 학부모. 지리한 법정 공방으로 또 한 번 가슴을 치고 있습니다.
피해 아동이나 이 피해받은 부모가 더 이렇게 큰 상처를 받지 않게끔 빨리빨리 진행이 됐으면 좋겠어요. 적극적으로 이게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복지TV 뉴스 김소연입니다.
어린이집 보육교사 10명 가운데 4명은 동료 교사의 아동학대를 목격하면서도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신대 산학협력단이 지난 2013년 보육교사 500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조사에 따르면 12%가 동료 교사나 원장의 아동학대를 목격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아동학대를 목격한 뒤 대처 방법에 대해 40%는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았다고 응답했습니다. 조치를 취하지 않은 교사는 동료의 교육에 간섭할 수 없고 신고했을 경우 부과될 책임이 부담스럽다는 답변이 가장 많았습니다. 또 학대 원인에 대한 이유로는 10명 가운데 7명이 직무 스트레스를 꼽은 한편 연구진은 어린이집 내부 고발자에 대한 보호가 우선되고 보육교사의 근무 환경 개선과 스트레스 관리가 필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서울시의 복지 발전을 다짐하기 위한 자리, 2015 서울 사회복지 신년 인사회가 열렸습니다. 현장에 김지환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서울특별시 사회복지협의회가 지난 16일 한국프레스센터에서 서울시 복지계의 미래를 다짐하기 위한 신년인사회를 가졌습니다. 서울특별시 사회복지협의회에 따르면 이번 행사는 을미년 새해를 맞이해 각계 인사 및 사회복지인 모두가 화합해 함께 서울의 복지 발전을 기약하고자 마련된 자리입니다.
이날 행사는 서울특별시 박원순 시장을 비롯해 서울특별시 사회복지협의회 황영규 회장, 사회복지 관계자 등 약 300여 명이 참석해 자리를 빛냈습니다. 이날 박원순 시장은 찾아가는 복지 등을 설명하며 올해에는 서울시민이 만족하는 복지를 펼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찾아가는 복지를 위해서 복지센터가 전체는 아니지만 그래도 상당한 지역에서 지금 시범 실시가 됩니다. 복지 담당 공무원도 많이 채용이 되고요. 이렇게 정말 서울의 복지 영역이 훨씬 더 촘촘하게 짜여지는 한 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또한 이날 행사를 주최한 황영규 회장은 서울시민의 희망복지를 성공적으로 정착시키기 위해 복지인 모두가 한마음 한뜻으로 추진해 나가자며 앞으로의 포부를 밝혔습니다. 복지TV 뉴스 김재한입니다.
다양한 식품과 영양분을 균형 있게 섭취할수록 고혈압과 당뇨병의 발생 위험도 낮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질병관리본부는 골고루 먹는 식습관과 고혈압, 당뇨 유병률의 상관관계 보고서를 통해 고혈압과 당뇨병에 걸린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균형 잡힌 식사의 질을 측정하는 지표가 낮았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균형 잡힌 식사의 질을 측정하는 지표는 곡류, 고기와 달걀 등과 같은 단백질류, 채소와 과일, 유제품 등 5가지 식품군과 지방과 콜레스테롤, 나트륨 섭취량 등의 항목을 점수화해 산출합니다. 시각 청각장애인들이 국립중앙도서관의 영상자료들을 보다 손쉽게 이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도서관이 영상자료관이라는 애플리케이션을 개발해 서비스에 들어갔습니다. 박정인 기자입니다.
스마트폰에서 화면 해설 영상을 누름과 동시에 여러 영상 자료들이 나옵니다. 영상 자료들 중 한 프로그램을 클릭합니다. 이어 재생 버튼을 누르고 해당 영상물은 곧바로 재생됩니다. 국립중앙도서관이 시각, 청각장애인들이 언제 어디서든 시간과 공간의 제약 없이 쉽고 편하게 수화 자막 영상 자료와 화면 해설 영상 자료 등을 이용할 수 있는 모바일 애플리케이션을 개발해 상용화에 들어갔습니다. 이 앱을 통해 시청각 장애인들은 도서관이 소장하고 있는 청각 장애인용 수화 영상 자료와 자막 영상 자료 등 총 2,200여 점을 손쉽게 이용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번에 개발된 영상자료관 앱은 이러한 불편한 점을 해결하고자 국내에서 처음 개발된 것입니다. 특히 지금까지 장애인들이 도서관의 영상자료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인터넷 스트리밍 서비스나 DVD로 제작된 자료를 이용해야 했지만 이제는 그러한 불편함이 사라진 것입니다.
그동안 굉장히 장애인분들이 불편한 점이 많이, 많이 있었습니다. 예를 들면 스트리밍 서비스를 받을 때 화면이 끊어진다던가 아니면 재생 속도를 마음대로 할 수 없었다거나 아니면 시간과 장소의 그 구애를 많이 받았었는데요. 이런 점을 개선하기 위해서 저희가 이번에 영상자료관을 개발을 하게 되었습니다.
앱 이용은 국립장애인도서관 홈페이지 회원가입 후 구글 마켓이나 앱스토어에서 앱을 내려받으면 됩니다. 복지TV 뉴스 박정인입니다.
강원도 홍천강 꽁꽁축제는 올해로 3회를 맞이할 정도로 큰 인기인데요. 이 즐거운 축제에 이웃 사랑이 더해져 훈훈한 마음까지 느낄 수 있던 축제 현장, 고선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강원도 홍천군에서 열린 홍천강 꽁꽁축제는 올해로 3회째. 방문객이 43만 명이 다녀간 축제에 지역 소외계층을 위한 행사까지 더해 겨울의 낭만과 추억이 커지고 있습니다. 홍천군 장애인 근로자 작업장에서 40여 명의 근로자들이 초대를 받아 축제를 즐겼습니다. 홍천군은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사회복지시설 아동과 장애인, 다문화 가족 등 12개 시설의 단체를 초청했습니다. 송어낚시는 물론 다양한 체험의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신선한 공기와 특별히 인삼을 먹은 송어를 잡아 더욱 뜻깊고 의미 있는 축제 현장.
금년에 인삼송어 축제는 처음이기 때문에 앞으로 우리 인삼송어를 더욱더 많이 생산해서 모든 사람들이 인삼송어를 먹고 튼튼하게 건강한 가운데 생활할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할 것입니다.
강원도 홍천군에서 열린 홍천강 꽁꽁축제는 축제를 지원해준 주민들에게 감사의 의미로 폐막 이후 3일간 얼음낚시터를 무료로 개방합니다. 홍천에서 복지TV 뉴스 고선영입니다.
이어서 간추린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대한장애인체육회가 주최하는 제12회 전국장애인 동계체육대회가 오는 2월 9일부터 12일까지 강원도와 경기도 일원에서 열립니다. 이번 대회는 빙상과 아이스 슬레지 하키, 휠체어 컬링, 알파인 스키, 크로스 컨트리 스키 등 5개 종목과 시범 종목으로 바이애슬론 경기가 펼쳐집니다. 벤처기업 소니스트가 시각장애인의 길찾기와 보행의 편의를 제공하기 위한 기능성 애플리케이션 커뮤니티 매핑을 출시했습니다. 커뮤니티 매핑은 일반 사용자들이 신호등을 앱으로 촬영해 서버에 등록하면 등록된 정보가 시각장애인에게 실시간으로 제공되는데 이를 기반으로 한 도로 정보를 음성으로 안내받게 됩니다. 한편 신호등 정보를 입력한 일반 사용자는 보상으로 GS25 할인 쿠폰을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서울 용산구는 그동안 이태원 보건소에서만 해오던 건강제증명 교부 서비스를 올해부터는 원효로 보건분소까지 확대 운영합니다. 또 건강진단서 등 건강 관련 제증명 인터넷 발급도 가능해져 용산구 보건소 홈페이지를 방문해 인터넷 발급 및 조회에서 제증명 발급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만 본인의 공인인증서가 있어야 조회와 발급이 가능합니다. 경상남도 지체장애인협회 창원지회가 제15회 후원회 장학금 전달식과 복지증진대회를 열었습니다. 이날은 안상수 창원시장을 비롯한 관내 장애계 관계자와 시민 등 500여 명이 참석했고 모범장애인과 장애인 복지 증진에 기여한 유공자에게 표창을 수여했습니다. 또 지체장애인협회 창원지회 후원회 회원 70명이 관내 대학생과 고등학생 24명에게 장학금을 전달하고 장애인 무료 급식소에도 후원금을 전달했습니다.
2015년도 정부의 다문화 가족 지원 예산이 972억으로 확정되었습니다. 이는 2014년에 1,081억보다 10.1%가 준 것입니다. 2008년 다문화 가족 지원법이 제정되고 정부가 다문화 가족을 체계적으로 지원하기 시작한 이래 다문화 관련 예산이 감소한 것은 올해가 처음입니다. 2015년 정부의 총 예산이 5.5% 증가한 것을 생각할 때 다문화 정책 예산의 축소가 크다고 판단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렇게 다문화 정책 예산이 축소된 이유는 부처별 중복 예산을 대폭 손질했기 때문입니다. 여성가족부, 교육부, 문화체육관광부, 법무부 등에서 중복적으로 시행되었던 예산을 축소 조정한 것입니다. 두 번째는 다문화 가정이라면 모두 지원하던 예산을 가정 형편에 따라 차등 지급하는 정책으로 전환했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는 결혼 이민자만 지원 대상으로 하던 정책 기조에서 한부모 가정, 북한 이탈 주민 가정 등 다양한 가족에 대한 지원의 균형을 맞추는 방향으로 전환했기 때문입니다. 정부의 이 같은 정책 변화와 예산 축소에 대해 부처 간 중복 예산을 정리하고 협업 체계를 갖추게 되었다는 긍정적인 평가가 있습니다. 반면 기존에 추진되었던 결혼 이주민 등 이주민에 대한 특화된 정책과 경험이 유실되는 것 아니냐는 우려도 있습니다. 따라서 정부는 중복 예산을 방지하여 예산의 효율성을 높이되 기존의 다문화가족지원센터 등에서 진행된 이주민 정책 사업의 경험이 유실되지 않도록 노력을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아울러 이주민 정책 사업이 보다 체계화되고 이주민의 사회통합과 국민들의 다문화 인식 개선에 실질적인 효과를 가져올 수 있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이야기가 있는 시간 오늘의 영상 함께 보시죠.
영동고속도로의 한 휴게소. 안내 표지판에 장애우 편의시설이란 표현이 쓰이고 있습니다. 장애인을 친근하게 부르고자 하는 장애우란 표현은 잘못된 명칭으로 아직도 우리 주변 곳곳에서 쓰이고 있습니다.
장애우처럼 무의식적으로 사용하고 있지만 잘못된 표현들을 우리는 곳곳에서 접할 수 있는데요. 모두가 평등한 세상을 만드는 첫걸음은 작은 표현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이상으로 복지TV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